안녕하세요, 도로시입니다. 안녕. 자, <laughs> 오늘 먹을 건 이거예요. 이거는 우리나라 김치들 칠 종 갖고 왔습니다. 배추김치, 오이소박이김치, 그리고 파김치, 갓김치, 석박지, 요거는 총각김치, 요거는 백김치예요. 단호박 백김치래요. 음, 요렇게 갖고 왔습니다. 요거는 된장찌개고요. 여기 밥, 흰쌀밥 있습니다. 요거는 허브차요. 아우, 좋다. 잘 먹겠습니다. 아, 그냥 김치만 이렇게 있으면은 밥도둑들이죠. <laughs> 예, 짠. 너무 시원해. 음, 너무 맛있다.
자, 요거다. 짠. 김치들은 다 다른 데서 주문했어요. 리뷰 꼼꼼히 보고. 음! 원래 저희 한국 사람들은 김치를 먹을 때나 음식을 먹을 때 굉장히 깔끔하게 먹어요. 예의고. 근데 저는 욕심은 많은데 입이 작아서 입에 좀 많이 묻는 거예요. 갓김치. 음, 맛있다. 싹. 된장찌개에 비빈 걸로. 음.
음. 가끔 살짝 걱정이 돼요. 제가 이제 크게 크게 먹느라 입은 작은데 많이 흘리고 묻히니까는 외국분들이 보실 때 한국 사람들은 다 저렇게 먹나? 라고 오해하실까봐. 음, 근데 절대 그런 거 아니고요. 식사 예의를 굉장히 중시하는데 저는 별종인가 봅니다. <laughs> 한국 사람이 다 이렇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얍! 후이. 갓김치 완전 별미다. 말까요? Yes.
밥을 꽤 많이 갖고 왔는데 김치랑 먹으니까 진짜 순삭이다. <laughs> 행복하죠? 봐봐. 아, 입에 엄청 많이 묻을 텐데, 그죠? 근데 이렇게 먹어야 맛있어요. 음, 딱 이렇게. 음. 아하하. 미안해요. 잘라 먹으면 되는데 자르기가 싫어갖고 귀찮은 게 아니고 크게 먹으면 맛있어요.
자, 너무 잘 먹었습니다. 짠! <laughs> 너무 맛있었어요. 음, 배추김치 너무 시원하고 간이 딱 맞고 젓갈향이 적당하면서 너무 맛있었고요. 오이김치도 오이김, 오이소박이에는 젓갈향은 안 나고 음, 굉장히 시원하고 또 간이 역시 한국 음식은 간이죠. 음, 간이 진짜 잘 맞았어요. 파김치도 너무 맛있고 갓김치도 쓴맛 없이 너무 맛있었고 총각김치나 무랑 배추랑 자체가 굉장히 달아요. 음, 이게 인위적인 단맛이 아니고 이 원재료에서 오는 단맛이 너무 시원했습니다. 너무 좋았어요. 백김치는 별로 못 먹었는데 음, 이것도 굉장히 맛있었어요. 이거는 음, 나중에 수제비나 뭐 칼국수, 짜파게티 먹을 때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된장찌개도 맛있었고요. 아, 제가 김치를 워낙 워낙 좋아해서 언젠가 한번 김치를 이렇게 한 상 차려놓고 영상을 촬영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 하게 됐네요. 음, 너무 행복했습니다. 너무 맛있었고요. 역시 우리나라 김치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. 그럼 여러분도 오늘 맛있는 거 드세요. 저 가볼게요. 안녕. 오즈. 사랑해요. 너무 흘려서 미안해요.